여호수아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정말 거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모세가 이제 없죠. 사람들이 다 믿고 따랐고 가나안으로 이끌어왔고 홍해바다를 넘어가는 그런 중요한 사건의 항상 리더였던 이제 모세가 이제 없는 거죠. 그리고 이제는 목표를 향해서 왔지만 가나안이 사실 적과 꿀이 흐르는 건 맞지만 이방도 많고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릴 것들이 너무 많은 곳에 들어가는데, 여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강하고 담대하라고 계속 이야기하는 거죠. 왜 그럴까요? 중요하기 때문에, 그 다음에 너무나도 필요하기 때문에, 그리고 이것을 몸에 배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강조한 데는 또 반복하는 것에는 이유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계속해서 강조하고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. 그럼 먼저 이게 이제 말뜻을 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되잖아요. 언어적인 의미에는 여러 가지 뜻 중에 뭐가 있냐면 견고해지다라는 거예요. 너는 견고해져야 된다. 그러니까 어떤 공격에도 버텨낼 수 있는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견고해져서 세밀하게 대충 뭐 몇 개 지어놓고 튼튼해가 아니라 정말 어떠한 공격을 받아도 무너지지 않을 수 있도록 견고해져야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. 담대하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그 용기가 있어야 된다. 어떤 걸 뚫고 나가야 될 저력이라 그러죠. 잠재력이 있어야 된다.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지만 담대하다라고 하는 또 다른 원어적인 의미에는 회복이라는 뜻이 이 안에 있어요. 그러니까 고장나면 수리하는, repair 한다 그러죠. 그래서 수리하는 능력이 있는 거죠. 어디가 부셔질 수 있죠. 어디가 마음이 상처가 받을 수 있죠. 근데 그거를 빨리 회복해라 라고 이야기하는, 견고해지고 빨리 회복해야 된다. 회복할 수 있는 능력, 자생할 수 있는 능력이, 스스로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가 함유되어 있는 뜻인 것입니다. 그럼 첫 번째 강하고 담대하라 반복이 나오지 않습니까? 첫 번째 반복은 육 절에 나오는데요. 강하고 담대하라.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. 강하고 담대하라. 왜 그러냐면 밑에 쭉 나옵니다. 강하고 담대해지는, 즉 견고하고 항상 회복이 가능한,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약속을 지키신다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말씀해 놓으신 것은 실언도 아니고 실수도 아니고 그냥 그때 기분 따라서 하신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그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는 겁니다. 선포된 말씀은 구약 창세기에서부터 마태복음을 지나서 요한계시록까지 갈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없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믿게 하는 거죠. 그러면 무슨 말씀이 이루어질까요? 우리에게 좀 당연한 명제일 수 있는데 항상 흔들리는 게 뭐냐면, 다시 오실까? 예수님이 정말 심판주로 오실까? 다시 오신다는 거죠. 오시면 뭘로 우리를 평가하죠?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랐느냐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물으시는 그 일이 분명히 이 땅에 나타난다는 그 약속의 말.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 생활의 근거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의 분명한 목표점은 이 땅에서의 풍성함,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 우리의 영적인 풍성함은, 영적인 선택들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나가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.